자, 여기 다음 극한값을 구하시오. 자, 1번은 선생님은 또 어떻게 쓰겠니? x가 0으로 갈 때, 자, 뭘? 2의 3x제곱 마이너스 1 곱하기, 그 다음에 여기는 탄젠트 5x 이렇게, 그치? 자, 그러면 여기는 뭐가 필요해? 3x가 필요하고요. 여기는 뭐가 필요해? 5x가 필요하고요. 쓴 거를 요렇게 해주면 원래 거랑 같겠지, 그치? 자, 그럼 여기는 얼마야? 예. 1. 오케이, 잘했어요. 1. 자, <laughs> 유치원 같다, 그치? 자, limit x가 0으로 갈 때 이거 하나 외워두셔. X, 자, a의 x 마이너스 1. 자, 오케이? 자, 얘는 어디로 갈까요?
1. 땡.
아니야. Ln a로 갑니다. ln a. 그래서 선생님이 뭐라고 했어? 지수는 뭘로? Ln으로. 지수는 ln으로. 오케이? 자, 그러니까 이거 하나만 외우고 있으면 얘는 2잖아. ln이. 오케이? 됐어요? 자, 지수는 ln으로. 자, 그러니까 얘는 1인 거고요. ln이 1인 거고요. 얘는 1인 거고요. 5분의 3. 이렇게 나온 거네. 오케이? 자, 2번도 바로 갈게요. 2번. 자, 얘는 limit x가 0으로 갈 때, 짠! 여기가 2의 x 탄젠트 2x 마이너스 1 곱하기, 그 다음에 여기는 얼마야? X ln 1 플러스 x분의 1 이렇게 쓸 건데, 선생님은 요 x는 앞으로 갈까? 이렇게. 됐어요? 됐어? 이게 이거잖아. 자, 여기에 뭐가 더 있어야 되겠냐면 탄젠트 2x가 있으면 요거랑 요거는 같겠지. 이거랑 이거랑 같겠지. 얘 0으로 가고 얘도 0으로 가지. 얘 x가 0으로 가고 탄젠트 0으로 가고 0으로 가고 0으로 가고. 오케이? 이거랑 똑같은 형태야. 그 다음에 탄젠트 2x를 원래 없던 놈을 곱해줬으니까 나눠줬으니까 여기다가도 얼마? 탄젠트 2x를 해주셔야겠지. 오케이? 그러면 얘는 이제 원래 거랑 같은 거고요. 자, 나는 이걸 계산하기 위해서 뭐가 필요했지? 2x가 필요했지. 2x. 그쵸? 2x가 필요했으면 난 여기다가도 2x를 해주시면 얘도 원래 거랑 같겠지, 이제. 자, 그런데 나는 여기 있는 2는 여기로 밖으로 갈까요? 이렇게. 자, 그러면 얘는 ln2로 가겠지. 1.
얘는 얼마?
1.
1. 얘는 얼마? 1, 2. 그래서 2로 가면 되겠네요. 오케이?